여러분들을 괴롭히고 조종하는 마귀의 자식들에게 반드시 이 말을 해주십시오. 여러분을 괴롭히는 마귀와 그 자식들을 심판하게 되실 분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마귀가 감히 여러분들을 괴롭히지 못하게 할 선포. 저도 지금 저를 괴롭히고 훼방하는 이 마귀의 자식들에게 선포했습니다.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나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지불되어 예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신분이다. 너희들 마귀들이 나를 괴롭히고 나를 훼방하며 나를 속일 권한이 없다. 내 죄값은 이미 하나님 아들의 피로 깨끗하게 되었다. 너희들이 명분을 앞세워 너희에게 속하지 않은 하나님의 자녀를 괴롭힐 권한이 없다. 나는 세상에 속하지 않고 예수님께 속한 자이다. 만일 너희들이 이것을 어기면 너희들이 나에게 한 모든 말 한마디 한마디에 죄값이 더해질 것이다. 너희들은 나를 건드리고 나를 괴롭힐 권한이 없다. 이를 어길 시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즉시 하나님의 때에 심판하실 것을 선포한다. 그리고 나의 이 말을 너희들은 분명히 들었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이 기록되어 볼 수 있는 하나님께서 증인으로 지금의 이 선포를 받아들이실 것이다. 만일 이를 어길 시에는 너희들이 한 말 한마디 말 한마디에 백배의 형벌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요구한다. 너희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때에 심판의 날에 심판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심판의 자리에서 나도 예수님과 함께 너희를 같이 심판할 것이다. 이 말을 분명히 저 마귀의 자식들에게 말해주고 읽어주십시오. 심판날에 이들이 절대로 핑계치 못할 것입니다. 승리하십시오. 새롭게 시작한 이메일 뉴스레터에 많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다루지 못할 내용들도 뉴스레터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상세 설명은 아래 설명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드립니다. 마음이 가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